예수님의 기적 가운데 이 먹는 것과 관련된 기적이 요한복음 6장에 기록되어 있는 오병이어의 기적입니다. 이 오병이어의 기적에는 이 떡이라는 단어가 약 21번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요한복음 6장은 떡장이다 그렇게 표현하기도 하는데, 엄밀한 의미에서 이 떡으로 번역하기보다는 이 헬라 단어는 빵으로 번역하는 게 옳지 않는가. 빵을 주식으로 하는 나라들은 있지만은 떡을 주식으로 하는 나라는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오병이어의 기적이 예수님의 인기를 절정에 오르게 하였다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수많은 기적을 행하였는데 요한복음에는 총 7개의 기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요한은 예수님의 이 행하신 기적을 표현할 때에 기적이라고 표현하지 아니하고 항상 표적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을 표적이라고 말씀한 것은 요한복음만이 갖고 있는 독특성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표적을 영어로 보면은 사인으로 표현하고 있는데, 그러면은 요한복음 기자는 왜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셨을 때에 그 기적을 표적이라고 사용을 하셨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실 때에 단순하게 기적을 행하신 것이 아니고 그 기적을 통하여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일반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그 기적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비밀을 이해하는데 인도하는 역할을 했기 때문에 표적이라는 단어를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사실은 요한복음 6장을 읽어보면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신 이후에 예수님의 긴 설교가 시작되어집니다. 그 설교 가운데 핵심이 뭐냐면은 예수님을 생명의 떡이다 라고 그렇게 표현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 복음서에 예수님을 생명의 떡이라 그렇게 표현하는 것은 약 5번 정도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육신의 생명을 위해서 먹을 수 있는 풍성한 떡을 공급하고 난 이후에 예수님께서 나를 생명의 떡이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신 이후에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을 억지로 임금을 삼으려고 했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실 어느 국가든지 간에 대통령의 역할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역할은 먹는 문제, 경제 문제 해결해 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님께서 이 오병이어를 가지고 5,000명을 먹이는 놀라운 기적을 보고 난 다음에 사람들은 예수님을 억지로 임금을 삼으려고 하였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아시고 너희가 나를 따르는 것은 먹고 배부른 까닭이라. 그런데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가리켜서 이 생명의 떡이라 라고 말했을 때에 이 생명의 떡의 의미가 뭔가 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살펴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육체적인 생명을 뜻하는 헬라어의 의미는 비오스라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나는 생명의 떡이라 라고 그렇게 표현할 때에 이 생명이라는 단어는 비오스라는 단어를 쓰지 않습니다. 조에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비오스와는 질적으로 다른 생명입니다. 그 영적인 차원의 생명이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죽음으로 끝이 나지 않는 영원한 생명의 차원, 그것을 영생이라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예수님께서 이 생명이라고 말씀하실 때는 그 영적인 생명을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살아있는 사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는 이 생명의 차원을 영생이라 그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는 생명의 떡이다라고 말할 때는 나는 너희들에게 영생을 주는 사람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특별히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내가 너희들에게 영생을 주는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한 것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기 위한 육적인 필요도 채워주시는 분이지만은 궁극적으로는 영원한 생명을 주는 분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는 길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오늘 요한복음 6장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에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하여 우리의 생명의 떡이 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우리의 죄값을 치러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생명의 떡이 되기 위해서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해서 십자가에 위해서 나를 대신하여 피 흘려 돌아가시고 나의 죄를 속죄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예수님께서는 오늘 성경 말씀에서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먹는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에 그 음식이 내 몸에 들어가면 나와 하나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먹고 마신다는 이 문제는 이 먹고 마심을 통해서 예수님과 우리가 하나가 된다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의 십자가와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흘리신 보혈과 그의 찢기신 몸이 나의 죄를 속죄하기 위한 것이라는 사실을 내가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그때에 예수님께서 우리의 생명의 떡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성찬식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이 성찬식의 의미는 크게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생명의 떡이 되심을 지식적으로 아는 것으로부터 감각적으로 경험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 성찬식에 참여하면서 무엇을 생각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이 성찬식에 참여하는 것은 오늘 성경 말씀 표현 그대로 말하면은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 것이다. 신령한 음식, 신령한 음료를 먹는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것은 구원의 은혜를 귀로만 듣는 것이 아니라 오감으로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약속을 체감하는 시간이다. 이 성찬식을 통해서 아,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떡을 내가 먹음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세상을 살아감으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의 일부가 되었다는 것을 오감적으로 체험하는 시간이 바로 이 성찬의 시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경우에 따라서는 이 성찬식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오감적으로 체험함으로 말미암아 더 큰 은혜를 받을 수가 있고, 또 이 성찬에 참여함으로써 하나님의 기적과 은혜를 체험하는 아주 중요한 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이 성찬에 참여하면서 나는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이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그 십자가의 피와 찢기신 몸은 나의 죄를 속죄하기 위한 사실을 내가 다시 한번 믿음으로 확인하는 시간이고, 무엇보다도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의 일부이고 나는 이제 영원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을 시각적으로 오감으로 경험하는 시간이 성찬의 시간입니다. 오늘 성찬을 통해서 십자가의 사랑을 오감으로 경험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